호정 하륜은 천삼백사십팔 년 진주에서 태어나 고려말 조선 초의 문신으로 조선 제삼 대 왕 태종의 킹메이커로 불리운다. 천삼백육십 년 국자감시에 합격하고 천삼백육십오 년 을과 삼 위로 급제하였다. 천삼백구십이 년 고려가 멸망하자 관직을 사퇴하고 낙향했다가 동문수학한 정도전 등의 권고로 조선 건국에 참여하였다. 하륜은 관상을 잘 보아 이성계 다섯째 아들인 이방원의 야심을 간파하고 측근이 되었다. 천삼백구십팔 년 일 차 왕자의 난 때 충청도 도관찰사로서 이방원을 도와 정도전 일파를 숙청하였다. 천사백 년 이 차 왕자의 난 때 박보 일당의 거병 계획을 미리 파악한 뒤 선수를 쳐서 넷째 형인 이방간과 박보를 체포하였다. 태종 즉위 후 정일품 영의정부사까지 올라 왕권 중심의 강력한 중앙집권체제를 주장하며 육조 직계제, 호패법, 신문고 설치 등 개혁을 추진하였다.